아니, 정말로 두 분 여기 계속 계실 거예요?
응? 우리 각자 집에 가서 짐도 싸서 오기로 했어.
아니, 본격적으로다가 여기다 살림을 차리시게요?
아, 그건 아니고 갈아입을 옷은 있어야지. 무덕이 네가 따라가서 아가씨 짐 좀 들어다 주렴.
여기다 아까 그 종이 버렸니?
이제 버릴게요.
다시 생각 좀 해봐야겠어. 짐까지 싸서 나오면 진짜 쫓겨날지도 몰라. 다쳤니? 아파?
아니, 아프죠.
어? 흉이 있네? 어쩌다 다쳤어?
몰라요. 어릴 때 다친 거라 기억이 안 나요.
그거 찢어진 상처야. 우리 언니도 같은 데 흉졌거든. 나 때문에. 딱 방금 전처럼 넘어졌어.